샬롬, 지난 하루도 평안하셨나요? 오늘은 답답함을 해소하고픈 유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접종 중에 있는데 오히려 해외에서 들어온 입국자들에 대한 격리와 검사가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비행기 탑승 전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고 나서도 도착 즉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아야 하고 자가격리도 해야 합니다. 변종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인 것 같습니다. 또한 백신을 접종하고 있는 나라들에서는 코로나 확진자가 줄어들지 않고 반대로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백신을 접종하다 보니 사람들이 아니란 생각을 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소홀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집단 면역이 언제쯤 이루어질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늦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후반부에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이 만들어졌고 레위기 칠 장까지는 오 대 제사법에 대해 기록하고 있으며 팔 장에서는 제사장 위임식이 거행되고 구 장에서는 아론이 첫 번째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됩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그 후 아론 대제사장과 제사장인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본격적으로 직분을 감당하게 되지만 나답과 아비후가 이를 그르치고 맙니다. 오늘 성경 일 절과 이 절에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나답과 아비후가 처음부터 왜 이런 실수를 저지르게 되었을까요? 아론 대제사장이나 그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초대 제사장들로 특별히 제사장 교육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은 레위 지파로서 제사장 직분을 얼떨결에 받았고 직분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제사장 직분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처음 해보는 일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담당하는 그들은 아주 작은 것 하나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제사장은 정해진 기간 동안 성막을 떠나서는 안 되었습니다. 칠 절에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후에 두 동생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는데 그들 역시 회막을 떠나서는 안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는 회막을 떠나서는 안 되었기 때문에 그 답답함을 해소하고자 술을 마셨을지 모릅니다. 팔 절과 구 절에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바꿔서 생각해보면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일보다는 자기들의 답답한 마음을 해소하는 게 우선순위였기 때문에 그들은 술을 잔뜩 마셔 취한 채로 직분을 감당하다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담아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것이었습니다. 주일에 교회를 나오는 것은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족쇄같이 느껴집니다. 자유롭게 쉬고 놀고 여행 가는 것에 제약이 되기 때문이지요. 특히 일요일 아침에 교회에 나와 제대로 예배 드리려면 토요일 밤 늦게까지 무엇인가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것을 답답하게 느끼면 육신적으로는 자유할지 모르지만 결국 그 영혼은 나답과 아비후처럼 될지도 모릅니다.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집안에만 있어야 해서 답답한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답답함을 해소하는 것이 잠시 육신적으로 만족은 될지라도 섣불리 육신의 즐거움과 만족을 쫓다가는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육신의 답답함을 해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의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무엇이 우리의 영혼을 자유하게 합니까? 복음의 진리가 우리의 영혼을 자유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답답함을 해소하고픈 육신의 유혹을 벗어버리고 영혼의 자유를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순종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얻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